육십 대 여러분, 이런 건강식품 먹으시면 건강 오히려 망칩니다. 오늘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건강식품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검증 안 된 민간요법 건강식품. 티비에서 본 적도 없는 이상한 버섯, 산에서 캔 약초, 지인이 좋다고 준 정체불명 가루. 이런 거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. 식약처 인증 없는 건 간이나 신장 망칠 수 있어요. 특히 당뇨 고혈압 약 드시는 분들은 더욱 위험합니다. 건강식품은 반드시 식약처 인증 마크 확인하세요. 두 번째, 과대광고 건강식품. 암 완치, 혈압 완치, 당뇨 완치 이렇게 광고하는 거 절대 믿지 마세요. 의사도 못 고치는 병을 건강식품이 고칠 수 있나요? 특히 기적의 효능이라는 말 나오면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. 건강식품은 보조제일 뿐 치료제가 아닙니다. 과대 광고에 속아서 비싼 돈 낭비하지 마세요. 세 번째, 여러 개 건강식품 동시에 복용하는 거. 홍삼, 프로폴리스, 오메가삼, 루테인, 비타민, 칼슘 이렇게 한꺼번에 일흔여덟 개씩 드시면 안 됩니다. 성분이 겹치거나 충돌할 수 있어요. 특히 혈압약 드시는 분이 은행잎 추출물 같이 먹으면 출혈 위험 있습니다. 건강식품은 최대 스물세 가지만 드세요. 더 먹는다고 더 건강해지는 게 아닙니다. 네 번째, 유통기한 지난 건강식품. 아깝다고 유통기한 지난 거 드시면 안 됩니다. 특히 오메가삼 같은 기름 성분은 산패되면 독이 됩니다. 비타민도 효능 없어지고 오히려 해로울 수 있어요. 개봉한 건강식품은 세 개월 안에 다 드세요. 냉장 보관 필요한 건 꼭 냉장고에 넣으시고요. 다섯 번째, 티비 홈쇼핑 충동 구매. 새벽 홈쇼핑 보다가 전화로 주문하시면 안 됩니다. 한정 수량 지금만 할인 이런 말에 속지 마세요. 최소 하루는 생각하고 가족과 상의하세요. 인터넷으로 후기 검색해 보시고요. 정말 필요한 건지 이미 집에 있는 건 아닌지 확인하세요. 이 다섯 가지만 조심해도 돈도 절약하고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. 건강식품 먹기 전에 꼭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세요. 이 영상이 도움됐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구독하시면 매일 시니어 건강정보 알려드려요. 다음엔 육십 대가 꼭 먹어야 할 영양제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